그래서 우리 정신이 아리랑 속에 있는데 아리랑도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아리랑 아리랑 알아요. 나를 버리고 가는 사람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고요. 이게 저주야. 여자가 나를 버리고 가면 이런 노래가 어떻게 우리나라에, 이 우리나라가 천손민족인데 홍익민족이고 아니다.
<laughs> 예. 음.
그래서 내가 고민을 했어.
음.
그래서 항상 나는 의심을 하고 봐요. 누가 얘기하면 그거를 그냥 하고 이게 숨어있는 뜻이 있을 거다.
알겠습니다. 예. 음.
그래서 한문으로 한번 써보려고 했어.
예.
한문으로 써봤어요? 아리랑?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거 난 이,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그건 오등은 자야.
어떻게 나옵니까? 예.
독립선언문에 나오는 아자예요.
네.
참나야.
네.
아, 예, 아, 리는 깨달을 리.
나, 아, 예. 예. 나를 깨닫고, 예.
이치, 이, 이성 할 때 이자.
예. 예. 랑은?
랑은 즐거울 랑이야.
음.
아리랑 하면 나를 깨닫는 기쁨이어야.
음.
이게 이러니까 이 나라는 진짜 위대한 민족이고 천선민족이고 홍익민족이다.
음. 어, 그러네요. 아하. 예.
그래서 그런데 그 두 분, 두 번째 소절이 아주 애매한 게 나를 버리고 간다는 건 내가 나를 버리고 어떻게 가? 내 안에 내가 아닌 수많은 내가 있어요. 자기 아니야. 이걸 쭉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 여행이 진짜 재밌는 거야. 이 뇌교육이.
음.
자기 안에 자기 아닌 수많은 내가 있어. 이게 숨어있는 잠재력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하다 보면. 주입식 교육은 절대 안 나와. 근데 이런 자기 주도 학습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이런 능력이 있어? 이런 능력이 있어?
음.
이게 막 발견되는 거예요. 자기 발견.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그 아리랑은 그래서 참 나를 버리고 간 사람, 우리 얼굴이라고 하죠. 얼굴.
예, 예.
얼굴이 아주 잘생기셨는데 왜 얼굴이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예. <laughs> 어, 이건 또 왜 그렇죠?
왜 얼굴이라고 그럴까?
어, 그 생각을 안 해봤죠.
이것도 모르고 쓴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자기 주도 학습을 하면 내 경우는 나는 하게 되죠.
그걸 생각하는 사람이, 그걸 생각을 하게 되는군요. 예.
그래서 왜?
어.
얼과 굴이야, 합쳐서.
아, 얼.
그래서 정보가 얼이야.
아, 아.
눈으로 정보가 들어오고 코도 들어오고 다 해서 여기 눈구녕, 콧구녕, 입구녕 해서 얼굴이야.
예. 묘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죠?
<laughs> 예.
얼굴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한국인만, 한국에서, 한국말은 그래서 소리 그리는데 아니야.
어. 음.
그 속에 뜻이 있는 거예요.
아, 다 뜻이 있다.
예.
예.
그래서 얼굴. 근데 얼간이라는 게 있어.
예.
얼이 들락날락거리는데 그 얼이 빠지면 얼간이가 돼.
아.
얼이 간 사람 알죠?
예. 그렇네요.
얼간이야. 근데 우리 민족에 얼이 있어.
예. 어.
그죠? 그럼 그 얼을 깨우치는 것이 뇌교육이고 단학이고 선도였어.
아, 그러네요. <laughs> 아.
근데 선도를 모르면 그러다 보니까 나를 버리고 갔으니까 그 사람이 잘 될 리가 없지.
알겠습니다. 네.
심리는. 내가 꼭 얘기해 주시는 게 아리랑 민족이다.
요거 딱, 예. 예.
아리랑의 뜻을 알고 좀 불러라.
음.
그러면 얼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기 주도 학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공감이 될 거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그 뇌교육이라는 게 좀 너무 우리 일상이 너무 빨리 돌아가다 보니까 잠시 그래도 멈추고 눈도 감고, 예, 좀 우리 생활을 돌아보게 만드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또 좀 너무 많은 걸 배운 것 같은데 차근차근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